자, 드디어 뵙네요, 여러분. 지금 의자 오래 앉아도 안 불편한가요? 이 의자 이십만 원짜리입니다, 여러분. 카카오톡에서 인정하는. 그럼 처음부터 이걸로 해주시지. 요거 컴퓨터하고 디에스엘알하고 연결되는 기기가 오는데 배송이 이제 왔어요. 오늘 도착하자마자 세팅한 겁니다. 형, 존잘러. 난 잘생긴 게 아니에요. 나보다 잘생긴 사람 밖에 가면 놀렸어요, 여러분. 근데 계속 잘생겼다고 해주면 속으론 기분 좋죠. 당연하지. 그게 기분 좋을 게 뭐 있습니까, 그게? 에? 그거 다 그 사람들이 그냥 어 지나가면서 그냥 그냥 하는 말이지 뭐. 에? 팔에 타투 하신 건가요? 이렇게. 크, 형님 인상이 선하십니다. 아니죠, 난 따지고 보면 그렇게 선한 편은 아닌 것 같아. 남캠 하신다고 꾸미셨구나. 이 얼굴로 남캠 할 수 있으면 어? 세상 남자도 다 남캠 했겠다 진짜. 와, 드디어 남캠. 남캠 아니라니까 이 사람아. 개존잘. 아, 진짜. 난 잘생긴 게 아니에요 여러분. 에? 여러분들 나중에 그래가지고 사람 많아져서 누가 어? 불편러들이 또 온단 말이야. 그럼 또 저, 저기 뭐가 잘생긴. 신세경은 참아도 이 형은 못 참지. 신세경 브이로그 안 보고 형 봅니다. 지능적 안티들 들어와 있는데 지금? 어? 아니 대놓고 잘생겼다고 하면 혼내셔서 못하시겠어요. 그러니까 돌려서 잘 봐. 키 백칠십삼인데 자세 교정하려고 합니다. 좋겠다. 난 자세 교정해도 백칠십삼 안 나올 건데. 나 형한테 반한 것 같아. 좀 여성분이 저한테 반하셨으면 좋겠네. 그럼 고마워요 여러분. <laughs> 고마 감사합니다. 형 남자들한테 이, 왜 이렇게 인기가 많아? 아 그러게. 와, 나 좀 여성분한테 인기 있고 싶어서 고마워요 여러분. <laughs> 솔직히 옆집 동생님 얼굴 보러 오는 칠십 퍼센트, 목소리로 들어오는 사람 이십구 퍼센트 이야기하러 이야기하러 와줘요. 아니야, 나 잘생긴 거 아니야 여러분 진짜. 아 진짜 그러지 마요 진짜. 옆동님 유아인 닮음. 아, 흰 시국이라서 연애하기 더 힘들 듯해요.
지랄하고.
그래도 할 사람은 다 합니다. 나 같은 아싸들이나 못하지. 인싸들은 다 연, 연애하고 다녀요. 에? 옆집 동생님 존잘이네. 아 이제 대꾸하기도 어렵다. <laughs> 형들 시국이 시국인데 우리 다같이 솔로로 지내자. 싫어요. 근데 저기 뒤에 호피 잠바 무늬 뭔가요? 세렝게티. 아 저거? 저거 입어드릴까요? 한번 입어볼까요? 여러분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? 이렇게 뭐 모델들 막 이러고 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. 형님 아침 드라마에 나오는 앙칼진 대기업 사모님 같아요. 네가 뭔데 우리 아들내미랑 어 결혼을 해? 옆집 동생님 키가 백육십이신가요? 여기까지 방송을 종료하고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시고요. 어, 꿀잠 자시길 바라겠습니다.